오늘 맥추감사주일 맞이해서 통합예배로 모든 주일학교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찬양 아까 예배 시작하면서 찬양팀이 찬양 인도하는데 얼마나 보기가 좋은지요. 우리 목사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그래서 이제 막 여기저기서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목사님이 일어나 있는데 저쪽 중고등부 한번 보고 초등부 보고 그리고 유년부를 딱 봤는데 어, 왜 유년부 애들은 앉아있지? 그러고 봤더니 앉아있던 게 아니고 일어났는데 그만하더라고요. 예, 그래요. 비록 우리가 키는 작아도 할 건 다 해요. 그지요? 예, 일어난 거예요. 일어난 건데 때로는 안 일어났나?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일어난 거예요. 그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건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크냐, 우리가 얼마나 힘이 세냐, 우리가 얼마나 학교를 다녔냐, 그걸로 예배 드리는 게 구별되지 않아요. 어른들이 드리는 예배 따로 있고 어린이들 드리는 예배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여기는 하나님의 자녀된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곳으로 하나님이 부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맥추감사 주일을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생각하던 중에 우리가 교회에서 와놓고도 서로 잘 모르잖아요. 그치요? 이제 여기서 언니 오빠들, 우리 유아유치부 그리고 특별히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언니 오빠들 많이 사귀고 가세요. 왜냐면 학교에 가가지고 누가 다 건드리려고 그러면 부르면 돼요. 우리 건영이가 누구한테 얻어맞을 것 같으면 육 학년 서영이 누나를 딱 부르면 아무도 못 건드려요. 여기에 있으면 우리는 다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니까 이제 여기 있는 우리 누나들, 언니들, 형들, 오빠들, 또 동생들과 귀한 만남이 있어 예수 안에서 한 가족 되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무슨 주일이에요? 어, 똑똑하네요. 예, 이 어린이 부서 설교하면 참 좋아요. 대답을 잘하거든요. 어른들은 다 알면서 대답을 안 해주세요. 예, 우리 어린이들은 오늘 대답 열심히 하세요. 네, 우리 진찬이도 네 했으니까 아마 다 할 것 같아요. 진찬아 예쁘게 딱 앉아봐. 어, 괜찮아. 그래. <laughs> 맥추감사주일. 그러면 그날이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있어요? 어, 예, 얘기해 보세요. 어, 추수하는 날이에요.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야, 이제 큰일 났어요. 유년부도 대답했는데 중고등부 대답 못하면 이제 큰일 났어요. 자, 그러면 초등부는 다 알 것 같으니까 일단 쟤네들한테 기회를 줄게요. 뭘 추수하는 날이에요? 뭐 알면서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밀, 밀이 뭐예요? 밀가루. <laughs> 누구예요, 누구? 누구? 아, 그래요. 예, 보리를, <laughs> 맞아요. 뭐 웃어. 야, 웃으면 안 돼. 그럼 너도 모른다는 게 티가 나는 거잖아. 예, 보리를 추수하는 거예요. 보리를 추수하는데 이 보리를 그냥 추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맥추절이라, 성경에는 맥추절이라고도 얘기하지만 또 뭐라고도 얘기해요? 초등부? 이런 어려운 걸 또 왜 너네한테 물어봐. 그죠? 예, 그래요. 중등부 뭐라고 불러요? 그래요. 그건 못 맞출 줄 알았어요. 칠칠절이라고 불러요. 예. 칠칠 맞아서 칠칠절이 아니고, 내가 이 농담을 할까 말까, 이걸 하면 아재 개그라고 그럴까 봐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칠칠절, 왜 칠칠절이냐면 일주일이 칠 일이에요. 일주일이 칠 일인데 칠 주 동안 처음에 하나님이 주신 보리를 수확하면서 감사로 시작해서 칠칠에 몇이에요? 사십구. 사십구 일이 지난 그 이튿날까지, 오십일 날 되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으로 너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맥추절을 허락하셔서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것 주셨음을 믿습니다. 귀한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날로 드리는 거룩한 예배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목사님이 설교하니까 되게 길게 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짧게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예. 근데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 나도 모르게 길게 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맥추감사주일. 하나님이 그러면 맥추감사주일을 통해 우리에게 특별히 맥추절에는 이와 같은 감사를 드려라 라고 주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너희가 꼭 기억하며 감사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래요. 믿습니까? 예, 중고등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소중한 게 뭐예요?
이거를 뺏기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막 짜증이 나는 거 있죠? 이거 뺏기면 수학책 뭐 이런 거. 예. 그게 아니고 핸드폰. 핸드폰을 빼앗기면 내 인생이 다 끝난 것 같은 삶을 사는. 그런데 오늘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것이래요. 여러분의 핸드폰도 하나님의 것이래요. 여러분의 게임기도 하나님의 것이래요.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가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인 줄 알아야, 그래야 너희가 지혜롭게 사용하고 감사하게 사용하고 하나님 영광 위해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는 보리를 수확하면 수확한 것, 처음 수확한 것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감사로 귀한 예물을, 헌금을 드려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것 통해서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시냐면 내 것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이 줘야만 너가 가질 수 있다. 음악의 재능도 너희들의 꿈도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결코 우리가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게 귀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여러분에게 돈 빌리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애당초 하나님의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오늘 여러분 맥추감사 헌금 드렸지요? 그리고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예물 드리는 것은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내 것 주면서 자랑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귀한 것 드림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 되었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만 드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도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시간, 우리가 학교 가고 우리가 놀러 가고 우리가 밥 먹고 하는 모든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준 시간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 시간도 구별해서 드려야 된다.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여 어떻게 드리라고 그랬어요? 거룩히 드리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너무 잘 배웠네요. 우리 교육국장 장로님이 기도를 열심히 하셨나 봐요. 예, 너무 대답을 잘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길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규례, 법칙과 규율과 그리고 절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사람 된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래서 장난 안 하는 거예요. 우리 다 장난칠 줄 알잖아요. 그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 드리고 싶어서 꼭 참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은 거룩한 날입니다. 아, 교회 왔으니까 오전에는 교회 가고 가서 달란트 좀 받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내 맘대로 놀아야지. 그런 날이 아니고 오늘은 하나님이 구별해 두신 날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 열심히 만나고 나하고 함께 예배하고 그렇게 즐거워해라. 다른 계획 세우고 다른 것 하라고 준 날이 아니에요. 우리 선생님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자리에 있는 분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로 드리는 것을 삶으로 모범을 보이지 않고 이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맡은 일은 영적인 일이에요. 이 날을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며 온전히 드리지 못한 채 이 아이들에게 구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복음에 대해서 얘기해도 이 아이들은 여러분 보면서 아, 주일날은 오전에 왔다가 사라지는 거구나 라고 만약에 배운다면, 그런 선생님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날로 너희들 구별해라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이었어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거기에는 예수님 안 믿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에게는 우상이 있었는데 어떤 우상이 있었냐면 물과 그리고 논에 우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우상한테 빌어야 곧 농사가 잘 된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그곳에 가서 농사를 질 텐데 그 사람들이 하는 걸 배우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어느덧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라 바알이라는 신이 우리에게 그와 같은 곡식을 줬다라고 착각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이 여러분 살아가잖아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다른 거 하다 보면 아, 주일날만 하나님 만나고 주중에는 하나님 만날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점점점 내 마음에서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맥추절을 통해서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너희가 꼭 기억해라. 그러므로 너의 예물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귀한 것, 정말 귀한 것 하나님 앞에 드리고 무엇보다 시간도 나에게 온전히 바쳐서 나한테 예배하는 날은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좋아하고 하나님께만 경배 드리는 삶을 살아야 정말 너희가 거룩한 자녀가 될 수 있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학교에 가서 직장에 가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린 사람입니다 라고 증거하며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학교에 가거나 직장에 가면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인 거 다 알아요? 그래요. 목사님이 군대에 가서 밥을 먹기 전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잘 참게 해주세요. 하나님, 군대에서 훈련받으면서 이렇게 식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내 뒤통수를 딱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왜 밥 안 먹고 잠자냐고. 정말 내가 잔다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목사님이 기도하는 게 보기 싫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날 사랑하심 해놓고 밖에 나가서는 핸드폰을 사랑하심 그러고 살면, 그러고서는 나는 예수 믿어. 그러면 친구들이, 걔들이 볼 때는 얘는 핸드폰을 믿고 게임을 믿고 놀이를 믿지 예수 믿는 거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걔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예수 믿는 거는 공부 안 하고 게임하고 공부 안 하고 놀고 그러는 거구나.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초청을 받고 교회로 왔더니 갑자기 일어나라, 앉아라, 모르는 찬양을 해라 그러면 걔들이 막 혼돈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속았구나. 여러분이 삶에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삶에서 그렇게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게 어떤 건지 보여줘야 돼요. 오늘 말씀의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이 보리를 수확하게 하시는 거예요. 수확하심에 너무 감사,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요. 그래서 내가 물질을 드려요. 그리고 시간을 그래서 드려요. 그리고 나서는 마지막에 요만큼 구석은, 모퉁이는 수확을 안 해요. 왜 안 해요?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삶 속에서 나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누린 이 수확을, 추수를 누리게 하옵소서. 내가 수고한 거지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니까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귀한 것을 남겨두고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맥추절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맥추절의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뭐 드리는 거예요? 예물을, 물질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엄마 아빠도 똑같은 설교를 오늘 들으세요. 일부 예배 때도 이 얘기했고, 요거 끝나면 목사님 열한 시에 또 설교하는데 그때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 엄마, 맥추 감사절의 의미가 뭔 줄 아세요?
칠칠절이 왜 칠칠절인 줄 아세요? 예, 그리고 맥추감사주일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어떻게 감사드리라고 가르쳐준 건지 아세요? 라고 물어보시고, 엄마 우리 예배 드립시다. 그리고 집에서 같이 예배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꼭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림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면서 감사. 두 번째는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 드리는 감사. 그리고 세 번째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나만 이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모퉁이, 밭의 모퉁이에 곡식을 남겨두어서 가난한 자들, 어려운 사람들이 그 이삭을 주어서 먹을 수 있도록 나눔의 은혜를 허락하신 감사. 이 감사를 통해 아, 하나님만 내가 섬겨야겠구나. 하나님만 내가 사랑해야겠구나. 다른 이방신이 내게 뭐 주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것 주시는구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니까요, 이제 당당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사랑하는 선생님들 기도하십시오. 내게 맡겨준 영혼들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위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의 섬김과 아름다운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린 친구 여러분, 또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꿈들 그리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믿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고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하나님 앞에 맥추 감사 절기의 아름다운 감사의 방향을 알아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물질 드리세요. 헌금, 부모님이 헌금 드리라고 주신 것 여러분, 여러분이 가져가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 선생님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수고하게 하심으로 얻게 하신 것 내 것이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는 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일 잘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참 맥추 감사의 의미로 예수 믿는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